자, 이 감격의 순간을.
이모 마중 나왔어요. 가자.
온다고 고생 많았어, 동숙아. <laughs>
네, 고마워. 우선 이모, 이모 화장실부터 갔다 올게.
어, 그래.
나가지고
응? 누가 누가 잘하나?
유민이한테 가르쳐주라, 이거 하는 방법을. 유민아,
네가 잘할 거 같아봐.
유민아 봐봐. 유민아 봐봐봐. 이거 들고 있어봐. 이모가 돌리는 거 봐봐. 이거를 봐봐. 봐봐, 유민아 봐봐. 이거를 이렇게 잡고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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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는 거야. 야, 근데 이거 물 있다.
물 있어?
어, 유민아, 이거 물 있네. 안 되겠다. 그, 비가 와가 어디 비에 맞어, 유민아.
음.
안 돼, 아니야. 아니야, 유민아.
유민 씨 또 뭘 만지고 있어요? 어, 이거 신기한 훌라후프네? 오, 스프링이야, 스프링. 자,
우와! 선생님, 이모 여가 빠부해요.
이 저기 뭐야, 신기하다, 저거. 뭐 하세요? 우리 유미가 점점 바보가 되고 있어.
어?
빠! 오!
자, 이모 해볼까? 네. 우와! 우와!
<laughs> 차려비가, 어, 차력이 차력.
어!
쇼!
우와!
쇼, 쇼, 쇼.
이모 저 해요. 제가 먼저 타는 거.
아, 해봐봐, 유미도. 지도 해볼라 한다. 해봐. 해봐, 시작.
야, 똥 나오겠다. 예.
에이, 자, 유민아, 일로 와봐. 잡아와봐.
안 저 거예요.
나 잡아와봐, 잡아, 잡아. 하! 시작. 하나, 둘, 셋. 하!
쇼, 쇼, 쇼. 차려.
자, 시작. 하!
<laughs>
그만하세요.
그래. <laughs> 겁나는 것 같다.
튕길까봐.
응.
근데 재밌어.
어, 자, 끝. 가러 가자. 원래 아쉬울 때 가야 돼. 가. 가. 어, 해봐봐, 유미 혼자서.
키가 안 작아. 점프.
그래, 그래. 그래서 운동시키는 거지. 이럴 때는 이모 해주고 그냥 시작. 그래. 꽉 잡아, 이제. 요번이 마지막이에요. 어? 네, 해야지. 준비, 시작. 우.
내려주세요.
그래, 가자. <laughs>
<laughs>
아, 힘이 없어. 아이쿠.
야, 근데 생각해보니까 유민아, 미, 지금 유민이를 지금 미리 이런 거 알려주라. 지금 어차피 체력 시험 계속 운동하면.
아니, 뭐, 뭐, 운동 선수로 갈 것도 아닌데.
이모 엄마 올려주세요.
그래. 하나, 둘, 셋.
빠바빠빠빠빠빠빠빠빠빠. 오! 그냥, 야, 팔, 팔 힘이 내보다 더 세다니까.
오, 너! 어, 아이고.
아이쿠. 왔다!
유미 원래 이거 잘했잖아. 아, 그거하고 좀 틀리나? 구름 사다리랑.
다르지, 이거는. 야, 우리 진짜 난 아직도 기억 안 난다.
이모 엄마 올려주세요.
유민아, 봐봐.
응?
이거, 진짜 이거 오래 달리 있잖아, 이거.
이모 엄마 올려주세요.
와, 오늘 날씨 너무 좋네.
이모, 그럼 이모 요거 해봐.
예쁘다.
뭐?
요거 올려주고 요거 해봐.
이모 옛날에 이거 진짜 잘했는데, 지금은 뭐.
요거 해봐.
아니, 거기까지 못해, 이모는.
이모 옛날 잘한 거 맞아요?
엄마는 그럼 엄마 요거 해봐.
아.
너 너무 안 된다. 아, 끝까지만. 턱걸이만.
어, 턱걸이, 턱걸이.
땡겨봐라, 팔로. 야무지기. 못 땡겨 올리지, 니도.
가자.
에이.
그, 그렇지. 할 수 있어, 너는. 충분히 할 수 있어. 그렇지.
오.
봐, 아들 용기를 주모.
<laughs> 네.
할 수 있어.
어.
땡겨봐. 이빨 한번 땡겨봐. 한 대까지, 으이, 이빨 깍 깨물어 한번 땡겨. 자, 다음에 하기라고. 다시 한번 매달리는 거 한번 더 뛰, 할 수 있지, 뛰니까. 충분히 강하지?
네, 그래.
빨개져.
손에, 손이 빨개져 괜찮아.
재밌는 것 같다, 유미.
폴짝, 폴짝.
음.
그렇지, 이제 자신 있네.
오, 잘하네.
응, 잘해. 응.
잘한다.
<laughs> 엄마.
니는 이거 할 수 있나?